모든 작물을 손실 없이 빠르게 보리, 대두, 메밀 수확은 모두 얀마 보통형 콤바인 와이에이치 일일오공. 작업 성능은 엔진은 고출력 백이십 마력, 초속 이 점 영 미터의 최고 작업 속도로 힘세고 빠르게. 설정한 엔진 부하율을 넘으면 자동으로 감속, 부하가 줄면 본래의 속도로 복귀되는 쾌속 제어. 백십 리터의 대용량 연료 탱크를 탑재하여 연료 만충 상태로 작업을 하면 하루 종일 보급 없이 작업이 가능합니다. 라디에이터의 막힘을 방지하는 대형 로터리 스크린의 채용으로 엔진의 냉각 성능을 일정하게 유지합니다. 예취부에 작물이 막혔을 때 예취 막힘 제거 장치로 보시는 것처럼 막힌 작물을 쉽게 제거할 수 있습니다. 포장의 표면 상태를 센서가 감지하고 예취 높이를 자동 제어하여 흙의 혼입을 방지합니다. 취부 속도가 차속에 동조하여 예취의 시작부터 고속 작업까지 여유롭게 대응합니다. 예취부가 수평 제어되는 구조로 미예취나 흙의 혼입을 방지하고 논머리나 두둑이 있는 포장에서 본기가 기울어도 예취부는 항상 수평을 유지합니다. 대용량 천구백 리터의 그레인 탱크는 넓은 포장의 작업에서도 배출 횟수가 줄어 작업 시간을 단축할 수 있습니다. 조작도 편리합니다. 얀마의 독자 기술인 원형 핸들과 상시 조향 구동 장치로 승용차의 핸들 조작과 같은 부드러운 선회를 할 수 있습니다. 보리, 대두, 메밀부터 옥수수 알갱이까지 다양한 잡곡류 등을 수확할 수 있는 만능 컴바인입니다. 와이에이치 일일오공 컴바인은 어떠한 작업 조건에도 뛰어난 성능으로 모두에게 만족을 선사합니다.
A sustainable future. YANMAR.